혹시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런 고민 다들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우리 모두가 살면서 던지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오래되고 또 지혜로운 답을 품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오늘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로 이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 어쩌면 너무나 평범해 보일 수 있는 이 질문 하나가 훗날 우리가 부처라고 부르게 될 싯다르타라는 한 청년의 인생을 그야말로 송두리째 바꿔놓은 위대한 여정의 시작점이었습니다. 부처님이 세운 목표는 정말 대단했어요. 그냥 나 혼자 깨달음을 얻고 끝! 이게 아니었던 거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끝없이 반복되는 이 고통스러운 삶, 즉 윤회의 고리를 끊어내고 진짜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고 싶어 했습니다. 정말 거대한 꿈이었죠. 자, 그리고 마침내 그는 정각, 즉 완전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보통 사람 같았으면 어, 이제 됐다 하고 만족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는 달랐습니다. 깨달음을 얻자마자 예전에 자신과 함께 수행했던 다섯 명의 옛 동료들을 찾아 길을 떠나요. 왜냐고요? 자신이 발견한 이 위대한 진리를 나눌 첫 번째 사람들을 찾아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강연이 될 첫 설법을 준비하기 위해서였죠.
여기서 정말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요. 그의 첫 가르침이 무슨 머리 아픈 철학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보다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방법론에 가까웠습니다. 마치 의사가 환자를 보고 병을 딱 진단한 다음에 자, 이 약을 이렇게 드세요 하고 처방을 내려주는 것처럼 말이죠. 아주 명쾌했어요.
그 진단서가 바로 사성제, 즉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였습니다. 우리 삶의 고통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지 그 원인을 명확하게 짚어주는 거죠. 그리고 그 진단에 따라서 내려준 처방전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올바른 생각, 올바른 말, 올바른 행동처럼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여덟 가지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이 담겨 있어요. 진단과 처방, 어때요? 정말 과학적이고 체계적이지 않나요?
자, 좋습니다. 진단 나왔고 처방전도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 길을, 이 처방전을 끝까지 잘 따라가면 그 결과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뭘 얻게 되는 걸까요?
그 경지가 바로 아라한과입니다. 이게 뭐냐면 수행을 완수해서 마음속에 있던 온갖 번뇌, 갈등 이런 것들이 남김없이 싹 사라진 상태를 말해요. 더 이상 태어나고 죽는 이 고통스러운 순환, 즉 윤회에 얽매이지 않는 완전한 자유의 경지에 이르는 거죠.
여기서 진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부처님의 첫 가르침을 들었던 그 다섯 명의 제자들이 이 길을 그대로 따랐거든요. 과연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믿기 어렵겠지만 다섯 명 모두가 이 아라한과를 성취했습니다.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모두가 완전한 자유를 얻은 거예요. 이 가르침이 진짜 효과가 있다는 게 바로 이 순간 증명된 거죠.
그리고 그 다섯 명 중에서도 가장 먼저 깨달음을 얻은 제자가 있었으니 바로 콘다냐였습니다. 말하자면 이 방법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걸 몸소 증명해 보인 첫 번째 사람이 된 셈입니다.
완전한 평화를 얻은 콘다니아는 정말 벅찬 감동 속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스승님의 가르침이 아니었다면 제가 지금 누리는 이 기쁨과 이 자유는 결코 맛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성취가 혼자 힘으로 된 게 아니라 스승님이 열어준 그 길 덕분이었다는 걸 진심으로 감사했던 거죠. 그런데요, 그의 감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이런 다짐으로 이어져요. 스승과 함께 이 진리가 이 땅 곳곳에 스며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의 해탈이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한 큰 서원으로 이어진 정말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자, 결국 오늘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합니다. 부처님은 어려운 철학이 아니라 누구나 따라 걸을 수 있는 팔정도라는 아주 실용적인 지도를 우리에게 남겨주셨다는 것. 그리고 그 지도의 끝에는 모든 고통이 사라진 아라한이라는 평화로운 경지가 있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의 첫 제자들이 직접 그 길을 걸어서 목적지에 도달함으로써 이 모든 게 그냥 뜬구름 잡는 이상이 아니라 진짜 가능한 현실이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었다는 사실입니다.
부처님은 자신이 발견한 삶의 지혜를 나눠서 세상을 더 나은 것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의 삶에서 힘들게 얻어냈기에 더욱 소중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도 꼭 나누고 싶은 여러분만의 가치나 경험은 무엇인가요?